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스케치업은 정말 간단하고 직관적인 모델링 방법을 사용하는 3D 모델링 프로그램 중에 하나로 건축 분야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그 대항마로 나선 FormIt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FormIt이 스케치업을 대체할 가능성은 있는지, 스케치업과 비교해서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FormIt 2022년 버전에서는 어떤 기능들이 개선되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케치업은 3D 모델링의 터줏대감으로 불릴 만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과연 최근에 오토데스크에서 출시한 FormIt이라는 프로그램이 스케치업을 견제하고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일까 하는 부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해 본 경험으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어떤 시점에서는 스케치업보다 FormIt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냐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스케치업과 기본적인 모델링 방법이나 사용하는 인터페이스 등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선으로 면을 생성하고 면을 잡아당겨서 입체를 생성하는 방법이나 재료를 적용하는 방법, 레이어를 지정하고 그룹, 그러니까 스케치업에서는 component라고 하나요? 이런 것을 생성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같거나 상당히 비슷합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스케치업을 사용해 본 사용자라면 큰 이질감 없이 FormIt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는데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스케치업에서는 현재 불가능한 방법도 FormIt에서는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도 약간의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토데스크에서 스케치업을 견제하기 위해서 FormIt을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스케치업을 타겟으로 해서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두 번째로는 Revit과의 호환성이 스케치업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강하고 효율적이라는 점입니다. 스케치업과 Revit을 함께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공감하시겠지만 최근에 들어서야 SketchUp 파일을 Revit으로 불러올 수 있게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안 불러오는 것보다 못한 정도의 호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재료를 불러올 수도 없고요. 각각의 요소를 따로 인식할 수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SketchUp 파일을 Revit으로 가져오게 되면 Revit 파일은 엄청나게 느려진다는 단점이 있어서 거의 정상적인 작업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SketchUp 파일을 기본적으로 Revit으로 가져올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에 반해 FormIt은 애초부터 호환성에 초점을 맞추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주 좋은 호환성을 보여줍니다. 우선 각각의 그룹이 Revit에서는 각각의 요소로 인식되어 가져오게 되고요.
FormIt에서 적용한 재료 정보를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재료를 다시 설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초기 단계에서 최대한 빨리 디자인을 FormIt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완성된 시점에서 Revit으로 FormIt 파일을 가져와서 Revit에서 다시 모델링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요소를 참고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Revit에서 모델링을 함으로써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Revit이 아닌 CAD에서 프로젝트가 진행된다면 이러한 장점은 큰 빛을 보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BIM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고 Revit과 같은 tool을 사용한다는 가정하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Dynamo 같은 프로그래밍 tool과의 호환도 잘 되고 개발자들이 add-in을 개발해서 공유하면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SketchUp에서도 비슷한 점이지만 사용자가 필요한 workflow를 Dynamo를 통해서 직접 만들고 적용하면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물론 Revit 프로그램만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모르겠지만 보통 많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AEC 컬렉션 패키지를 구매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FormIt은 그 컬렉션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프로그램을 구매하는 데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재 회사에서 FormIt을 시험하고 SketchUp을 대체하려고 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비용적인 면에서의 효율성 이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FormIt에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SketchUp과 비교해서 현재로서는 너무 커 보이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렌더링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Revit이나 다른 프로그램과 같이 사용하면서 전체적인 workflow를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 주 목적이다 보니까 굳이 렌더링 기능을 탑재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파일을 Revit으로 가져와서 렌더링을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view를 잡고 곧바로 V-Ray나 Enscape과 같은 add-in을 사용해서 곧바로 렌더링을 할 수 있는 SketchUp에 비해서 Revit으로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렌더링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는 SketchUp에 비해서 한두 단계를 더 거쳐야 한다는 것은 정말 불편한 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이 기능이 업데이트되면서 추후에 보강된다면 개인적인 생각으로 FormIt은 천군만마를 얻는 모양이 될 것이고요. SketchUp과의 경쟁 구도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다른 단점은 아직까지 FormIt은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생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랫동안 사랑을 받아온 스케치업에 비해서 자료나 데이터가 상당히 적다는 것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add-in의 수나 라이브러리의 규모 등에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현재로서는 스케치업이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FormIt에서 SketchUp 컨텐츠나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그나마 현재로서는 숨통이 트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현재 상황에서는 CAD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스케치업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고, FormIt이 이 부분에 비비고 들어갈 부분은 아마도 현재로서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렌더링 기능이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Revit으로 진행되는 프로젝트라면 반대로 FormIt을 사용하는 것에서는 분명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효율성 측면에서 봤을 때에도 스케치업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번에 Revit 2022년 버전이 출시되면서 FormIt도 2022 버전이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버전에서는 기존 버전에 비해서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전까지는 FormIt 파일을 Revit으로 가져오기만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Revit 파일을 FormIt으로 내보내게 해서 그 정보를 기준으로 모델링을 하고, 새롭게 FormIt에서 모델링된 정보만 다시 Revit으로 불러올 수 있다는 기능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Revit과 FormIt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FormIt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하나의 큰 장점은 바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FormIt 그룹이 Revit에서 각각의 요소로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버전에서는 이 FormIt 파일이 하나의 링크 파일처럼 불러오는 형태로 다시 변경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을 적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변경된 부분인지는 몰라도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파일 형태로 Revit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이전 버전에서처럼 FormIt 정보를 다시 Revit 요소처럼 사용하거나 참고해서 Revit에서 요소를 다시 만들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거쳐야 하는 단계가 생겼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아쉬운 점입니다. 이 점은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토데스크에서 출시된 FormIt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과연 SketchUp 시장을 FormIt이 조금씩이라도 빼앗아 올 수 있는지 여부가 향후 FormIt이 3D 모델링 tool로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